네, 이번에 푸는 문제는 이천십사 학년도 구월 모평 A형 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이분의 삼, 표준 편차가 이인 정규분포를 따를 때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에이치티는 뭐다? 확률이네요. T부터 T 플러스의 확률일 때, 자, 에이치 영 더하기 H 값을 표를 보고 구하시오. 이런 문제네요. 자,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일단 에이치 영과 H가 뭔지만 좀 구해볼게요. 자, 그러면 에이치 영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에이치 영은 뭡니까? 여기 T에다가 영을 집어넣은 P, 영부터 어디까지 X가 일까지 확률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에이치도 써볼, 에이치이도 써볼까요? H는 뭐가 되겠다? P. 저기다 이를 집어 이부터 X가 얼마? 삼까지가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 이 확률과 이 확률을 더한다라는 것은 각각을 표준화를 통해서 각각 확률을 구하라 문제죠. 자, 그럼 각각을 표준화합시다. 자, 그럼 얘는 얼마를 빼주고요? 이분의 삼을 빼고 이를 나눠요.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얼마로 나눠라? 이를 나누고요. 그러면 여기가 Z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일 빼기 얼마? 이분의 삼에 이를 나눕니다. 자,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요. 소수점을 표현할게요. 마이너스 영 점 칠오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Z에다가 자, 얘는 얼마가 돼요? 일에서 지금 이분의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로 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따라서 마이너스 영 점 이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됐고요. 자, 그 다음 여기도 계속 쓸게요. 얘는 아, 밑에 쓸까요? 일단 얘도 일단은 P 이에서 이분의 삼을 빼죠. 이 빼기 이분의 삼에다가 얘도 이를 나눠주고요. 그리고 Z 여기서 삼에서 이분의 삼을 빼고요. 얼마로 나눠요? 이로 나누죠. 그러면 이 값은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일에다가 이를 나눴으니까 얼마? 사분의 일, 영 점 이오가 되겠고요. Z 그리고 여기가 얼마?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을 이로 나누니까 사분의 삼. 여기도 얼마? 영 점 칠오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문제는 마이너스 영 점 칠오부터 마이너스 영 점 이오와 영 점 이오부터 영 점 칠오를 더하라고 한대. 아마 눈치챘죠? 학생들은. 뭘 눈치챘어요? 이 두 개의 확률은 결국엔 뭡니까? 어, 영, 마이너스 영 점 칠오부터 마이너스 영 점 이오나 영 점 이오부터 영 점 칠오나 결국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쪽만 구해서 몇 배? 두 배라면 되겠구나. 한쪽만 구합시다. 자, 그래서 한쪽만 구할게요. 선생님이 아래 거를 구할게요. 아래 거는 뭐예요? 결국에 영부터 영 점 칠오에서 영부터 영 점 이오를 빼면 되겠죠. 따라서 문제에서 영부터 영 점 칠오가 영 점 이칠삼사고요. 마이너스 영 점 이오까지는 얼마냐면 영 점 영구팔칠이에요. 그래서 두 개만 빼면 돼요. 자, 두 개 뺄게요. 끝자리부터 빼면 뒤에가 칠이 나오겠고요. 여기가 십이가 돼서 빼게 되면 사가 되겠고요. 여기가 십육이 돼서요. 빼게 되면 칠이 되고 하나만 남겠네요.
따라서 지금 한쪽의 값이 얼마가 돼요? 영 점 일칠사칠이 되겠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곱하기 얼마만 하면 되겠다? 이만 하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답 나올게요. 자, 칠, 이, 십사 여기다가 일이 올라가고요. 사, 이, 팔, 구가 되겠고요. 칠, 이, 십사 그리고 삼이 되겠네요. 따라서 만족하는 답은 영 점 삼사구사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계산만 좀 집중하면 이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